그래서 기자회견을 시작하기에 앞서 먼저 이제 우리 오늘이 원주시 환경미화원 관련 이제 5차 기자회견입니다. 5차 기자회견까지 이르면서 있었던 몇 가지 최근에 벌어진 몇 가지 사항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그 4차 기자회견 때 저희가 언급했던 이제 세원기업의 이제 문기봉 씨에 대한 그 계약 만료에 따른 그 종료에 따른 이제 그 통보가 있었는데, 그 문제로 인해 가지고 이제 그 중노위 중앙노동위에서 그 이번에 9월 28, 26일인가요? 그때 판결이 났습니다. 판결이 난 내용은 중앙노동위에서도 이제 단지 문기봉 씨가 이제 범죄를 저지른, 그러니까 불법 행위죠. 그 따방, 4차 기자회견 때 언급했던 이제 불법 따방 행위에 대해서 그러니까 극구 부인을 하니까, 그 당사자가 극구 부인을 해요. 극구 부인을 하니까 명확한 증거 자료가 없다라고 해서 이제 그냥 이제 인정하기 힘들다 해가지고 이제 진 거예요. 쉽게 말하면 근로자 입장에서 승소한 거죠. 그래서 회사에 현재 재입사한 상태입니다. 현재 재입사한 상태고, 밀린 임금에 대해서 이제 그 해고 기간 동안 그 계약 만료 기간부터 이제 지금까지 해가지고 임금은 또 지급하는 조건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근데 그 과정에서 지난 그 중노위에서 이제 회의가 진행될 때 제가 직접 그 자리에 참석을 했거든요. 참석을 해서 이제 내용을 확인을 해보니까, 직접 들어보니까 이제 문기봉 씨가 정말 이제 지금 제가 이 제목도 그렇지만 입만 열면 거짓말 한다는 말처럼 그 근로계약서가 있습니다. 근로계약서에 본인이 서명한 게 있어요, 사실이. 여기도 보시면 이제 제일 마지막에서 두 번째 장에 보시면 근로계약서 있죠. 그 근로계약서가 2012년 1월 21일 날 문기봉 씨가 자체 서명을 했죠. 했고, 이번에 또 결국 이제 다시 재입사를 하면서 그 업체 사장과 합의한 내용이 보면 또 문기봉 본인 이름을 쓴 거 있습니다. 그 필체를 보면은 누가 봐도 이게 상식적으로 이거는 저는 같다라고 볼 수밖에 없거든요. 이 내용 필체를 보면은. 이 내용을 가지고 이거조차도 이 사람이 이제 중노위에서 자기는 근로계약서를 본 적도 없다. 왜 그렇게 주장하냐면은 그 근로계약서 2번 항목에 보면 이제 근로계약 계약 기간 및 재계약이라는 게 언급이 있죠. 그러니까 계약 기간, 근로기간이 정해져 있는 이제 계약이라는 겁니다. 근데 이 사람들은 이제 민노총에서는 그렇게 계약한 사실이 없다. 그냥 이제 장기 계약으로 했을 뿐이지 그 1년 단위로 이제 근로계약을 이제 정해서 기간을 정해서 계약한 사실이 없다라고 줄곧 주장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업체 사장, 사용자 측에서는 이 근로계약서가 그건 뭐냐, 여기 서명한 거 뭐냐고 제시하니까 자기는 근로계약서를 본 적도 없고 서명한 사실도 없다. 그러니까 이제 중노위에서 그 이 심판 조정관들이 이 내용을 가지고 지적을 한 거예요.
그럼 이 서명이 돼 있는데 이거 서명은 어떻게 된 거냐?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겠다. 이렇게 그 중노위 심판위 앞에서조차 이렇게 거짓말을 일삼았습니다. 정말 이래가 우리나라 미래 없습니다. 여기 뒤에도 언급되어 있지만 민주노총에서는 그런 식으로 이제 밑에 그 조합원들을 자기네들이 유리한 쪽으로 해가지고 안녕하십니까? 네. 계속 이제 거짓으로 일관되게 그걸 사주를 합니다. 이런 사실이 있어서 제가 오늘 기자회견에 이르게 된 거는 이런 상황, 이런 실태에 대해서 우리 원주 시민들뿐만이 아니라 그 모든 전 국민들께서도 정확하게 이런 진실을 아시고 민노총이 어떤 조직이고 어떤 단체고 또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자각해야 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기자회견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. 그리고 근로자가 개인일 경우에는 분명히 사회적 약자입니다. 저희 단체도 당연히 그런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저희가 앞장서서 도와드리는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민노총이라는 건 전국적인 그 거대 조직입니다. 말 그대로 대한민국의 뭐 법이라든가 사법기관조차도 뭐 두려워 떤다고까지 표현하면은 좀 과장일 수도 있겠지만 민노총의 눈치를 볼 만큼 어떤 판결에서 눈치를 볼 만큼 그만큼 거대 권력 조직이에요. 그 민노총의 거대 권력 조직의 그 보호를 받고 있는, 비호를 받고 있는 근로자들은 절대 사회적 약자가 아닙니다. 오히려 영세기업인 그 작은 업체 사장들은 변호사 조력이라든가 각종의 조력부터 많이 소외돼 있어요. 왜? 그만큼 재정이 없기 때문에. 그런 영세업체들은 말 그대로 그 거대 민노총의 어떤 그 조직의 하나의 밥이 돼버린 거죠. 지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현실을 좀 직시를 하면서 제가 그 기자회견을 진행할 테니까요. 내용을 좀 쭉 들어보시고 제가 그 기자회견문 낭독이 끝나면은 또 그 최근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추가적인 내용들을 제가 설명을 드리고 설명을 드린 다음에 또 질의응답 시간을 좀 갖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.